예, 안녕하십니까. 에, 저는 빛가람 혁신도시에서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직입니다. 에, 그래서 상호를 카페 공인중개사로 정했고요. 어, 기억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그 다음 저는 그 빛가람 혁신도시에서 토지, 상가, 아파트, 꼬마 빌딩들을 중점 중개하고 있는 공인중개사고요. 어, 매물 접수 물건을 많이 좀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을 신청하시면 그 받은 매물들을 에, 여러분들에게 바로바로 연, 전달되는 그런 시스템 체계를 좀 구축하고자 합니다. 어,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지금 그 광주에 변하는 풍경채로부터 해서 그 전남대, 그 다음에 중흥 삼 구역, 중흥 삼 구역, 제일풍경채 지금 세 번째 에, 한번 강의 형태로 여기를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제가 어 지금 뭐 이 유튜브 장비라든지 이런 게 좀 열악하거든요. 아직 그 많이 이거 하지 못한 상태라서 지금 그래서 항상 시간이 예, 쫓깁니다. 그 보통 유튜브를 하다 보면 그 시간대를 십 분으로 많이 좀 끊으라고 하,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그렇게 하는데 제가 카메라 이렇게 찍는 양이 많지는 않아서 계속 이렇게 끊다 보니까 어, 어제도 <clears throat> 이 편으로 해서 끝내려고 했는데 여기서 많이 빨리 끝내지를 못했어요. 그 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지하철 이 호선, 음, 지, 지하철 그 이 호선의 그 효과, 이것을 그 너무 좀 간단하게 말을 하고 넘어간 것 같아서 이 효과가 얼마나 큰지를 말씀드리려고 어, 삼 편으로 삼, 뭐 삼 부라면 삼 부고 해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거 제일 풍경채가 어, 어, 지하철 이 호선, 예, 북구청 있는데 전대 후문이죠. 후문에서 어, 어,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 일 단지, 일 단지 바로 엎어지면 코, 뭐 코 닿는 거리라고 그럴까요? 그 정도로 가까운 아주 초역세권이죠. 그리고 이 단지는 이제 광주역으로부터 뭐 약 사백 미터 정도 되니까 뭐 도보로 뭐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거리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 그 지금 타보시면 이게 아래로, 아래로 지금 이런 게 지금 뭐 농성역, 양동시장역 이렇게 지금 일 호선이 지나가잖아요. 제가 지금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어, 광주로 다시 왔는데 지하철을, 어, 제 자녀랑, 어, 그, 뭐라고 그럴까요? 그 경험 삼아서 한번 좀 탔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그 광주 사람들이 그 일 호선 광주광역시 지하철 일 호선에, 일 호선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가 너무나 심합니다. 어, 또 그 지하철을 타보지 못해 본 사람들. 그리고 제가 그 재수 생활을 부산광역시에서 했습니다. 예, 제가 부산광역시에서 했었는데, 에, 그때도 부산이 저쪽 그, 그 부산대학교 이쪽으로부터 해서 출발해서 일직선으로 저기 서면을 지나서 남포, 남포동까지 쭉 그 용두동 있죠. 그 아래로 쭉 일직선으로 되어 있어서 사실 부산 시민도 그 지하철 일 호선을 별로 이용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별 지하철 가치도 제가 재수할 때도 못 느꼈고 그런데 제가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서울에 가서 생활합니다. 서울에 가서 생활했을 때는 지하철이 서울에 곳곳에 설치되어져 있고요. 또 지금은 서울의 주변을 토대로 경전철이 다시 또 촘촘하게 연결되어지고 또 주변 거기에 다시 그 서울특별시하고 옆에 주변 이송도시하고 연결되며 또 지금은 뭐 지티엑스도 뭐 지금 뚫는다고 그렇게 하시죠. 그래서 서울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아, 지하철을 빨리 건설해 달라고 거의 뭐 봐보면 매일 뭐 데모하거나 시위하거나 찾아가서 공공기관 관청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죠. 근데 광주광역시는 이게 경험을 해보지 못한 사람들 때문에 예, 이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이 호선 빨리 그, 그것 때문에 지금 이 호선이 그 너무 늦어졌죠. 반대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 예산 낭비다. 쉽게 말하면 그, 어, 젖먹는 하마다. 뭐 이렇게 되어진 거 아시겠습니까? 어, 그래서 그러한 반대하신 세력들이 너무 많아서, 어, 이게 이제 늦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제가 보시면 이렇게 지금 광주광역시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여기 이평동 산업단지에서 이렇게 해서 지금, 어, 광주시청 앞쪽 광주시청까지는 걸어가기는 힘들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요, 요 지금 요, 요 해서 이렇게 지금 쭉 구도심을 통해서 일직선상으로 뭐 지산유원지까지 지금 해서 무등산까지 가는, 어, 지산유원지가 아니라 증심사 쪽이죠. 증심사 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뭐, 어, 전대병원 쪽으로 이렇게 연결돼서 이제 가는데, 이러다 보니까 광주 시가지를 통틀어서 놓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가 지금 이제 순환선으로 이 호선이 형성되면 이 광주 시가지의 웬만한 곳을 이렇게 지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어, 나중에 제가 보기에는, 어, 지하철이 어느 정도까지는 기본적으로 좀 더 들어섰다냐면 기본적으로 한 X반도 형태로 이렇게 일직선을 하나 이게 긋고 한번 동그라미 하면 의자가, 의자 형태가 되나요? 거기다가 다시 X반도 쪽으로 이렇게 그어버려야 돼요. 그러면 광주시에 에, 거의 그 걸치지 않는, 음, 지하철역은 거의 없을 거다. 그리고 지금 이제 더 희망하는 것은 요 지금 이거 효, 삼 단계가 지금 이 호선 삼 단계가 뭐 효촌역까지 오지죠. 효촌역까지 해서 어, 그 대촌산, 아마 이거 광주광역시에서 하는 거니까 백 퍼센트 대촌산단으로 연결시키지 않나 싶겠습니다. 그래서 대촌산단으로 뭐 하는 마-, 어, 안이 뭐 나오고, 아니면 또 상무지구에서 대촌산단을 연결시켜서 여기 혁신도시까지 연결되어지는 그런 그 지하철도 빨리 좀 구상이 좀 되었으면 하고요. 제 생각에는, 어, 이 이 호선이 끝나고 나면 화순군에서도, 화순군에서 자, 자체적으로 이거 뭐 트램을 하든지 아니면 경전철을 하든지 화순군과 광주광역시를 연결시킨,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봐보면은 담양군도 광주광역시와 이거 이 호선하고 연결시키는 경전철이라든지 이렇게 상당히 장성군도 이렇게 할 필요가 있고요. 이렇게 다 연결을 시켜버리면 뭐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이 광주광역시가 그, 그 메가폴리스로 이렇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어집니다. 업그레이드 되어지고, 그 다음에 이 지하철 문화를 이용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지하철을 한번 타기 시작하면은 버스를 절대 못 탑니다. 왜 버스를 못 타냐면, 제가 뭐냐면은 그 서울에서 어 직장생활 저도 서울에서 십 년 해봤습니다. 근데 지하철을 타게 되면 정시성이 확보됩니다. 정확한 시간에 떨어져요. 정확한 시간에 예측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과의 약속을 정확히 지킬 수 있어요. 거래처하고도 약속을 정확히 지킬 수 있고 친구하고도 약속을 정확히 지킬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버스를 타고 다니거나 택시를 타고 다니면 가서 막혀요. 막히면 사람 돌아버리죠. 늦으면 늦은 대로 거래처한테 불신당하고 친구들한테 불신당하고, 그리고 정시성이 확보되지 않기 때문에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갈 걸 안 가버립니다. 친구하고 약속을 했는데 뭐 무한정 친구도 기다리는 것도 짜증나지 않습니까? 삼십 분 기다려야지, 한 시간을 기다려야지, 친구는 온다고 해도 안 왔는데. 왜냐하면 근데 본인도 출발한 사람도 정시성이 확보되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만약에, 예, 자기가 지하철이 이렇게 이제 이 호선까지 형성이 되고, 어, 일 호선이 이제 이렇게, 어, 연결되어지고 일 호선과 그다음에 이제 제가 보기에는 삼, 사 호선까지 한번 더 좀 빨리빨리 구축이 돼야 되는데, 이제 이 호선만 되더라도 어, 엄청난 파급 효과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에, 이게 도시가 둥글둥글한 도시잖아요. 어, 부산광역시는 봐보면 길다란 도시입니다. 그리고 산악이 많은 형태고, 그래서 지하철이 여러 개 형성되어져야 그 시너지 효과가 나왔는데, 에, 대구광역시 같은 경우는 그 분지 형태, 동그란 형태의 도시 발전입니다. 예, 광주광역시도 완전, 광주광역시는 그거에 비하면은, 어, 대구보다는 더 좋죠. 예, 완전 평지에 되어져 있고, 예, 대부분 도시가 완전 평지에 좀 가깝습니다. 여기 도, 동쪽에 이제 무등산을 제외하고는, 북쪽이나 남쪽이나 그 다음에 서쪽으로 대부분이 평지에 가깝고 광활합니다. 그래서 도로도 봐보면 대학생 때 제가 전남대학교 다닐 때도 봐보면 여기 뭐 데모하는 학생들도 봐보면 도로를 다 점거하고 데모를 하죠. 왜 점거하고 데모를 합니까? 예, 바로 옆에 도로를 버스가 우회해 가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어, 이런 길다란 도시, 부산광역시 같은 데서 그런 현상이 어, 어, 대학생이 데모를 도, 전 도로를 점거해 버리면 올 도시가 마비돼 버리기 때문에 데모를 하는 그런 학생들도 길을 터주고 데모를 할 정도입니다. 이게, 이게 도시가 이제 이렇게 돼서 그 지하철하고 연결되어지면 정시성이 확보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아주머니 분들이, 아주머니 분들이 예를 들어서 오후 두 시, 세 시에 친구 집에 갔다가 오후 네 시에 예를 들어서 자기 집 자녀 하원 마치는 시간에 정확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성이 편합니다. 그리고 또 출퇴근하는 그 남자들, 어, 그 영업직이 아니면 차량을 집에다 놔두고 오는 현상이 벌어져요. 서울에서 직장생활 한 사람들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다 집에다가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차를 놔두고 다닙니다. 그래서 서울 사람들은, 어, 차량을 대부분 한 대만 가지고 있어요. 어, 삼 인 가족이든 사 인 가족이든. 근데 광주, 광역시는 더 못 사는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사람들이 차량을 두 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남편이 한 대 가지고 있고 부인이 한 대 가지고 있고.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뭐냐면은 그 <clears throat> 버스를 타고 다니는 것 자체가 그 힘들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버스는 정확한 시간을 지켜주지 않잖아요. 그 다음에 또 택시 타니 택시비는 또 아까워라 하고, 그 택시도 정확한 시간성을 확보를 못 해주고, 그 다음에 택시는 무슨 현상이 벌어집니까? 택시 기사들 굉장히 난폭운전합니다. 그리고 택시 기사분들 밤에 어떻게 됩니까? 그러죠. 범죄자로, 안 그러신 분들이 뭐 이제 그, 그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겠지만은 갑자기 택시 운전사가 범죄자로 돌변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것을 여자분들은 굉장히 불안하게 느껴집니다. 예. 그리고 그 얼마나 심하게 그 난폭운전 많이 하는 거 지금 뭐 보여주잖아요. 특히 광주 사람들, 전라도 사람들이 성격 급하고, 어, 화끈하고, 좋게 표현하면 화끈하고, 나쁘게 표현하면 성격 급하고, 어, 바로 좀 쌍욕도 좀 많이 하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험악하게 운전하는 것. 그래서 그 여자분들은 그, 예, 밤 아홉 시 뭐 이후에 택시 타는 것 자체를 굉장히 또 그 불안하게 여깁니다. 그런 거 확보하기 위해서도 지하철은 무조건 들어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지하철이 이 호선만 들어가게 되더라도 어떤 식의 그 효과가 벌어지냐면, 에, <clears throat> 지금 그 출퇴근하는 남자들이 그 차량을 많이 그 가지고 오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광주도, 그리고 또 이제 광주에서도 강화를 시켜야 됩니다. 과태료. 그리고 불법 주정차 하는 분들 그 교통 확보하기 위해서 과태료. 그리고 또 뭐냐면 이 호선이 뚫리고 나서는 그 버스들을 이 호선하고 연계를 시켜주는 그 아마 작업이 펼쳐질 겁니다. 연계시켜주는 작업이 펼쳐지고 이제 그것을 연결, 연동형이 되겠죠. 이렇게 순, 순환선으로 되질 거니까요. 자, 그런 상태에서 또 그 그러면 저 젊은 여자들은 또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젊은 여자들은 그 필요 없이, 이 필요 없이 그 승용차를 사는 비용을 절감을 시킬 수 있어요. 젊은 여자들이 차를 안 사도 돼요. 그리고 그 지하철 타고 출퇴근 가능하고 그러니까요. 그러면 집값 마련하는데 더, 어, 저 집을 마련하는데 가장 걸림돌이 뭐냐면은 젊은 사람들은 차량 소비량입니다. 차 한 대 사는데 차량 소비가 그 들어가는 매몰 비용이 너무나 엄청납니다. 그래서 나머지 분들은 이렇게 그, 그 뭐 놀러 갈 때는 쉽게 말하면은, 음, 렌트해서 가시면 되는 겁니다. 평상시에는 이렇게 하시고, 소, 이렇게 그렇게 해서 광주 사람도 만약에 예, 지하철 이 호선이 뚫리고 나면 그 차량 매출이 많이 아마 제가 보기에는 줄 거예요. 예, 집안에서 이제 두 대의 차량을 한 대로만 줄여도 되는 거니까요. 예, 그런 현상이 또 벌어질 거고, 어, 제가 여기 광주광역시에 있는 이, 이, 이게 지금 광주역은 폐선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 광주광역시는 이게 광주역은 폐선해야 되는 게 서울 도심을 다 끊, 끌어놓고 있죠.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그리고 광주 차량기지가, 차량기지가 하남, 하남역에 있습니다. 하남역에 대규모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광주 송정역에서 출발하는 모든 차들이 광주 송정역이 종점역이 되고 있잖아요. 또 목포가 종점역이 되는데 광주역에서 종점하는 많은 차들이 차량 정비를 이 하남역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광주역은 나중에 이 호선이 뚫리고 나거나 하고 나면은 이게 의미가 없죠. 왜냐하면 이 호선에서 연결돼서 광주 송정역하고 갈 수 있는데 굳이 어, 모든 기차를 끌고, 쉽게 말하면 십이 량이나 되는, 뭐 십육 량이나 되는 기차를 끌고 어, 그 중, 그런 중전철을 광주역까지 끌고 올 이유가 없습니다. 나중에 필요하다고 하면은 이게 또 경전철이나 트램으로 바꾸어서 이 량이나 사 량, 사 량, 그리고 지금 현재 지하철이 이 량이라고 뭐 별로 걱정하신 분들 많은데 수요량이 필요하면은, 어, 량은 바로 정착을 시켜서 삼 량이나 사 량으로 바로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지, 그 경전철역에 봐보면 플랫폼에 승하차 지역은 보통 서울 같은 데 봐보면 다 팔 량이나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에, 구 량, 십 량, 십이 량을 늘려서 승차할 수 있는 플랫폼을 다 만들어 둡니다. 미리. 왜냐하면 인원수가 증가할 걸 대비해서. 그래서 이것도 전혀 뭐 이 량인 것도 적은 게 아니다. 그리고 이게 분당 정확한 시간성, 정시성을 확보해 주는 게 최고의 효과다. 그럼 이런 효과가 이루어지고 나면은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면, 자, 지하철 일 호선 역에 있는 그 역세권이라는 게 이 호선이 이제 그 개통이 되고 나면 지하철 이 호선에 있는 역세권, 일 호선에 있는 역세권 효과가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왜냐하면 광주 전반적으로 되어지니까. 그리고 이러한 역세권의 아파트 효과는 어디서 발생되냐면 바로 신규 아파트 신지구 단위에서 가장 효과를 많이 받아 먹을 겁니다. 그게 어디냐면 지금 봐보면 제가 보기에는 수완지구하고 첨단 이 지구가 더 치고 가격을 올라갈 겁니다. 왜냐하면 조, 올라간 데가 더 올라가는 겁니다. 올라간 데가 더 올라가는 거고, 여기는 제가 그, 어, 투자 목적으로도 실거주 목적으로도 아주 좋다고 말씀드렸던 그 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광주, 어, 전남대라는 이 큰 메리트, 그 다음에 이 광주 역, 역, 여기 개발 사업 한 일조 원 이렇게 투입하고 있죠. 이 광주 전남대 캠퍼스가 얼마나 그 메리트가 있냐면, 에, <clears throat> 지금 제가 서울에서 웬만한 대학교 캠퍼스는 다 가봤습니다. 가봤는데 대학교 캠퍼스가 옆에 주변에서 생활권에 별로 미치지 못해요. 미치지 못한 사유는, 어, 거의 콘크리트 건물만 있고, 어, 그 뭐라 그럴까요? 녹지 공간이 확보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거의 생활에 그 주민들이, 시민들한테 어떤 휴식 공간을 제공해 주지 못해요. 어, 서울대 같은 경우 너무 외곽에 떨어져 있고 경사져 있고 그 버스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가지 않고, 그 다음에 나머지 캠퍼스는 어, 캠퍼스 면적이 너무 좁고니야 건물로만 빽빽이 차여져 있다. 근데 전남대는 그 거의 숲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숲으로 이루, 이루어졌어서 봐보면 전대 정문, 전대 후문, 그 다음에 농대 쪽문, 전남대는 또 그, 그 사방팔방으로 진입할 수 있는 농대, 그 다음에 사범대, 사범, 그 사범대 있는 중고등학교 있죠. 어, 전대 사범대 중고등학교 그쪽에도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곳곳에서 주민들이, 시민들이 어떻게 하냐, 아, 어, 어, 운동복 복장을 하고 매일 와서 운동하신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것 자체가 한 도심지 내, 자, 지도상에서 봐보십시오. 지도상에서 이렇게 빽빽하게 있는 건물 차여져 있는데 이 전남대 캠퍼스가 허파 역할처럼 아주 녹지 공간을 많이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쾌적한 아파트에 제공하고 여기를, 어, 걸어서